어려운 문제입니다. 거의. 예. 자, 보면은 일단 문제가 두 개만 하래요. 문제가 딱 두 개죠. 여기 고정자산 등록하고 그 다음에 미상각자산 요거 하고. 어. 자, 그러면 일단 여러분들 여기까지 하셨을 거예요. 보면은 자, 고정자산 등록 여기 가가지고 여기에서 기계장치죠, 여러분? 어. 자, 그 다음에 코드는 저 조심하시게, 여러분 십삼 번이 아닙니다. 이건 업종 코드예요. 업종 코드. 십삼 번은 얘예요, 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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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십삼 번입니다. 어. 우리가 코드는 일 번이에요, 일 번. 여기가 일 번. 자, 그리고 자산명은 기계장치 잡으래요. 기계장치. 음. 그 다음에 취득일자 이천이십 년 유월 일일. 자, 근데 문제에서 이렇게 돼 있어요. 자료 이 번에 회사는 세법에서 정하는 시기에 정액법 신고했다라고 나와 있죠. 음, 음. 자, 정액법으로 신고했다라고 돼 있고, 회사가 내용연수를 무신고했대요. 음. 자, 그럼 육 년이지. 어. 자, 기준 내용연수. 그래서 일단 요거를 정액법으로 돌립니다. 음. 돌리고, 자, 여기 기초가액에다가 얼마냐면 우리가 이천이십 년, 이거, 이건 어쩔 수가 없어. 이렇게 원래 떼요. 이렇게, 이렇게. 어쩔 수가 없습니다. 얘는 계속 정액법 돼요. 알아서 걱정하지 마시고. 자, 그럼 취득일이 이천이십 년이니까 과거의 취득이기 때문에 취득원가는 일 번에 넣습니다. 그래서 일 번에다가 육천만 원 넣어요. 음. 그리고 전기말 상각 누계액이 천이백만 원입니다. 음. 천이백만 원 여기다 넣습니다. 여기까지 되셨을 거고. 자, 그 다음에 쭉 훑어보니까 여기 중요한 게 자료 이 번에 다 몰려 있어요. 보면은 자, 여기 있죠. 수선비 계정. 요게 이제 회사가 비용 처리했다라는 뜻이고, 어, 자, 기계장치에 대한 자본적 지출에 천만 원이 포함되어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그러면 일단 기계장치라는 감가상각 자산이 돼야 되는데, 회사가 수선비 계정 처리했다라는 건 비용 처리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즉시상각 의제를 따지라는 얘기예요. 근데 우리가 즉시상각 의제는 별도의 언급 없으면 당길 겁니다. 어. 자, 그럼 우리가 이제 수선비 계정이니까 우리가 이제 기계장치에 대한 자본, 우리 자본적 지출액이 취득 이후의 지출이잖아요. 음. 그럼 육백만 원과 여기 오 퍼센트. 음. 자, 그럼 오 퍼센트는 요 삼 번에다가 오 퍼센트 하는 거예요. 음. 그럼 육백만 원과 요 삼 번에 오 퍼센트, 여기 얼마예요, 그러면? 이백사십만 원? 어, 이백사십만 원 둘 중에 큰 거면 육백만 원 미만이면 즉시상각 의제가 아닌 거고, 어, 근데 딱 봐도 천만 원이면 즉시상각 의제 걸리죠.
그죠? 그래서 여기는 여러분들이 칠 번에다가 천만 원 일단 이렇게 잡아주시고. 음. 자, 그 다음에 내용연수 부인액 없나? 부인액 없죠? 어, 부인액 없습니다. 아, 자, 그럼 내용연수가 육 년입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직접 육이라고 치셔도 되고, 아니면 얘 클릭하셔가지고 육 년을 찾는 겁니다. 봐봐요, 여러분 없어요. <laughs> 그죠? 어, 없어. 어, 그러면 다 뒤지는 게 아닙니다. 어, 그래서 직접 치시는 거 추천. 그죠? 어, 요런 애들 때문에 그래요. 육 치시고, 어, 그 다음에 오백, 여기 경비 구분이 오백 번대 제조잖아요. 여기, 여기. 예, 그래서 오백 번대 제조인데 가장 중요한 건 요식기입니다. 뭐냐? 우리가 회사가 감가상각, 예, 보세요. 이 사백만 원 분개 이렇게 괜찮아요. 제조원가 명세서니까 회사가 어떻게 했을 거냐면 차변에 감가비, 물론 오백 번대로 했겠죠. 어, 사백만 원, 대변에 감가상각 누계액 사백만 원 이렇게 한 거예요. 정식으로. 어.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회사가 어, 뭐야? 엑스 일 년? 뭐야? 어, 엑스 일 올해 일월 날 이거죠. 여기 전기 과소상각비 해당액을 아래와 같이 회계 처리했대요. 어, 그러면 이거 이십 엑스 일 년 일월 날 한 거죠. 네, 회계에서는 작년도에 안 한, 과소한 걸 올해 한 거지만 법인세법은 중요한 게 여기 회사가 올해 감가상각자산을 없애는 분개는 기계장치죠? 기계장치라는 감가상각자산을 없애는 분개는 올해 칠백을 깐 거예요. 맞죠? 어, 그래서 여기서 조심하실 게 요 회사 계상액에 여러분들이 사백만 원 넣으면 지읒되는 겁니다. 사백 아닙니다. 맞죠? 칠백이에요, 칠백. 그래서 오, 이게 진짜 중요해요. 그래서 사용자 수정을 눌러가지고, 어, 회사가 올해 감가상각 자산을 없애는 분개는 칠백만 원어치 한 겁니다. 이게 제일 중요해요. 알죠? 어. 그리고 어차피 컴퓨터가 여기 당기의 즉시상각의제는 알아서 컴퓨터가 회사 계상으로 잡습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문제가 없는데 요게 십삼 번이 제일 중요해요. 알죠? 여기 많이 틀립니다. 어, 그리고 중요한 게 아까 있었죠. 여기 요렇게 중대한 오류여서 이익 잉여금의 감소로 처리하면 반드시 요식기를 송금, 거쳐 산입 삼백만 원 기타를 하셔야 됩니다. 반드시. 그죠? 요거요. 그래서 요게 좀 어려워요, 여러분들. 음.
되세요? 어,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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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해요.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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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ry. 어, 여기에서 많이 틀립니다. 어, 실제로 이때 합격률이 사 퍼센트일 거예요, 아마. 백십이 회차가. 어. 자, 그러면 일단은 칠백만 원 고쳤고, 그 다음에 여기 업종 코드 있죠? 어, 업종 코드에 여기 여러분들이 아까 업종 코드가 십삼 번이었으니까 제조업이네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음, 네. 그래서 끝입니다. 이렇게. 자, 됐고, 이거는 무시하세요. 원래 이렇게 돼 있으니까. <laughs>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어. 자, 닫고요. 물론 안 닫으셔도 되고, 어, 그 다음에 미상각자산, 감가상각 조정명세서 여기가 우리가 그 세무조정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얘 클릭해가지고, 음, 여러분들이 불러오기 하고 그냥 냅다 조정 등록 누르면 된다라고 했죠. 불러오기. 예. 음, 선생님 안 불러오는데요. 네, 여기 정률법에 커서 있어서 그래요. 굳이 정액법 안 누르셔도 됩니다. 어, 조정 등록 누르면 알아서 컴퓨터가 잡아요. 그쵸? 어. 네, 그럼 여기 기계장치는 감가상각비 한도초과 나오나 보죠. 어, 요게 나와야 돼. 그러니까 만약에 아까 회사 계상에 거기에 잘못 넣으면 요것도 금액이 잘못되니까 틀어져 버리는 거죠. 많이 틀릴 거예요. 그죠? 그래서 여기에 기계장치, 감가상각비 한도초과 기계. 음. 그리고 아까 요식기 잘 안 하세요. 요 손금산입, 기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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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일 중요. 어. 지금 했던 이 두 가지가 제일 많이 틀려요. 어. 여기다 직접 입력 누를 게 아마 없을 겁니다. 해보면 전기, 오류, 수정 이렇게 하면 알아먹겠지 뭐. 그죠? 어. 삼백만 원, 그 다음에 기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되셨, 되셨어요? 음, 요렇게 두 개입니다.